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mid는 딜교 일어났고 지금. 자, mid에서는 계속적인 딜교. 자, 블루팀은 선레드를 시작했고. 자, top은 신지드 대 애니. 자, 이 상성적으로는 신지드가 아주 발리는 캐릭터인데 이거. 건들님이 잘하실까 이걸. 일단 CS 자체를 애니한테 허락을 받고 먹어야 되는 상황이네 이게. 지금 미스포츈 3stack. 전 소라카 1로 극복. 녹턴이 지금 bottom으로 향하고 있다. Bottom으로. 녹턴 bottom 간다 야. 브라움 jungling 이거 가능한가 이거? 가능한가? 잡나? 잡았다. 그래. 녹턴이 바위게를 먹고 top에선 신지드, 애니 warding. Bottom은 지금 압박 중. 녹턴이 딱 내려오기 좋은 식인데 지금. 자, 아직 레드팀을 몰라. 자, 레드팀은 녹턴이 어디 있는지 몰라요 지금. 단지 녹턴은 jungling을 하고 있겠구나 생각해요.
녹턴 다시 돌아가는군요. 확실히 갱킹 안되고 여기 와드. 자, 여기 와드가 있네요. 녹턴은 이미 들켰습니다. 자, 레드팀한테도. 여기서 미드는 럭스는 mana가 없고 하이머딩거는 체력이 없고 브라움은 순조로운 jungling 계속하고 있고요. 자, 애니 stun. 아이고, W miss. Bottom 레드팀 선렙. 오, 탐켄치 혀적중. 자, 여기서 녹턴은 jungling 중 아직 2렙. 그에 비해 브라움은 jungling 속도 늦지만 3렙 찍었고 먼저. 지금 신지드와 애니의 CS 차이가 좀 벌어지는데 이거는 신지드 나중에 좀만 마저템을 가면은 Q로 커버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bottom 상황 시비르가 풀이 아니라 쉴드를 뺐죠. 그럼 이때가 일단 미스포춘이 들교하기 좋은 시기인데 지금 접근하면 탐켄치한테 먹힐 수도 있는데 지금 탐켄치가 mana가 없어요. 이때 접근하면 참 좋은 시기인데. 자, mid 대치. 럭스 체력이 많이 까졌어요 지금. 하이머딩거 기절. 오! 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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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시아스 퍼스트 블러드. 아, 깔끔합니다. 역시 럭스 잘하시네요. 자, 녹턴이 브라움을 여기서 정글 대 정글. 하지만 브라움은 일반적인 서포터가 아니죠. 여긴 정글 브라움이지. 한 대만 더 맞으면 녹턴은 기절입니다 이제. 그럼 kill 각도 나올 수도 있고요. 밑에 럭스 있습니다. 밑에 럭스. 자, 녹턴 안전하게 피신하고요. 자, 하지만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럭스 마지막. 아, 브라움 풀을 잘못 뺐습니다. 자, 앞에 minion 고려를 못했는데 과연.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그 사이에 bottom은 지금 탐켄치랑 시비르가 교전하고 있습니다. 자, 럭스 이거 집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계속 있다 보면 일단 경험치는 먹겠지만 다음번에 하이머딩거한테 각을 내줄 수도 있거든요. kill각을. 지금 top은 신지드는 아주 평화롭게 farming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문제는 CS가 별로 없다는 거죠. 자, 근데 bottom을 보시면은 소라카 체력이 많이 채워진 상태. 브라움 다시 내려가고. 어? 방금 럭스 기절이었는데 저 kill각이었는데. 아, 하이머딩거. 자, 여기서 다시 브라움이 steal steal. 자, 녹턴 barrier로 막았고, 자, 풀 뺐습니다. 풀. 자, 럭스는 지금 집 갔고 하이머딩거가 지금 leveling을 하고 있습니다. 자, 브라움 bottom 향합니다. Bottom. 블루팀? 블루팀한테는 브라움이 보이지 않아요. 브라움 여기 있어요. 자, 갑니다. 자, 맞았어요. 셋, 풀, 풀.
슈타기 계속 맞고 있고, 탐켄치 맞고 있고, 탐켄치 체력 얼마 없습니다 지금. 다시 mid 교전 봅시다. Top은 그대로 평화 farming 같은데 애니의 체력이 많이 줄었네요. 신지드가 독으로 깎은 건가 이걸? 근데 top을 잘 안 봤어. 자, 브라움 다시 올라가고, top은 지금 신지드 6렙, 아니 5렙, 애니가 6렙. 신지드 이제 곧 6렙이 되는데 먼저 이제 6렙 찍었습니다. 신지드. 이제 애니랑 딜교하면 되는데 애니가 문제는 지금 기절 stack이 걸려있다는 거죠. 단 애니가 기절 stack 있을 경우엔 본인도 CS 잘 못 먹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자, 하이머딩거 속박이 이 풀까지 같이 맞았고 지금 하딩이 마저가 매우 낮은 상태입니다. 자, 일단 포탑이 원하는 대로 따라주지 않네요. 럭스도 근데 mana 소모가 상당히 심한 캐릭터라 이 럭스가 성배를 올리긴 했는데 이게 확실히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자, 오! Bottom 탐켄치 혀를 참 잘 맞추네요. 아, 저 촉촉하게. 아, 신지드 집을 가네요. 신지는 텔레포트가 지금 on이니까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애니는 지금 텔레포트 딱 막았죠, 저걸. 자, 브라움이 mid 커버를 왔습니다. 자, 녹턴은 지금 red를 먹으러 가는 것 같고요. 브라움이 설마 럭스를, 아, 아쉽네요, 아쉽네요. 아, 아이고, 럭스 이제 살았습니다. 럭스도 잘하네요, 확실히. 지금 브라움은 mid에서 bottom 내려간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bottom gank 가면 지금 gank이 효력이 없습니다. 지금 얘가 지금 체력이 없기 때문에 브라움이. 그래서 지금 가는 건 별로 옳지 않다 생각하고 지금 신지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자, 하이머딩거 mid에서 돈을 모으는 중인데 무엇을 할 것 같습니까? 한번 제가 역시 팔목 보호대 딱 샀습니다. 역시 이걸. 자, 다시 갑니다. mid로 갑니다. 이제 브라움은 독도꺼비 leash 중이고 여기서 이제 신지드가 다가갑니다. 애니는 체력이 반피 정도 있고 이거 신지드가 궁 키고 가면 잡을 수 있는 kill각 나올 것 같은데요. 자, 브라움 5렙. Bottom은 아직 5렙. 신지드 넘겼습니다. 자, 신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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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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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애니 풀 뺐습니다. 자, 자, 자. 티버 나왔고, 티버 나왔고, 티버 나왔고. 과연, 과연, 과연. 애니 kill 땁니다. 자, 이거 한번 다시 보실까요? 아이고, 안 되네. 여기서 보시죠. 자, 신지드가 다가갑니다. 궁을 먹고 애니를 넘긴 다음에, 근데 앞에 접착제를 안 뿌렸다는 게 좀 아쉽네요. 여기서 애니가 풀을 빼고 티버를 같이 소환해서 기절을 걸고 점화, W 소각, 평 해서 애니가 가까스로 딜교를 이겼습니다. 네. 자, 현재 mid는 하이머딩거 6렙, 럭스 8렙, mid는 약 2렙 차. 저거 상당히 심한 차이입니다. 브라움 아직 5렙. 그 다음 bottom에서 지금 미스포츈 방금 궁을 시전하려다가 실패했고, 자, 소라카 계속 heal을 퍼주고 있습니다. 자, heal, heal. 11을 먼저 노려야 되는데 탐켄치를 노려봤자 효력이 없습니다. 저게. 자, 11을 궁을 써서 빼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다시 또 텔포로 신지드 복귀하고, 자, 이제 하이머는 속박 맞았어. 속박. 저거 안 되는데 저러면 죽는다. 하이머딩거. 럭스가 여기서 미리 궁을 빼두는 것도 좋은데, 아, 궁각이 아깝네요. 이게 지금 럭스가 궁을 잘 썼으면 저 하이머딩거 바로 kill각 나오는데.
지금 럭스 궁 데미지가 300 플러스 73이거든요. 아, 근데 아까 하이머딩거 남은 체력이 400, 아니지, 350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그러면 이제 궁에다가 패시브 점화까지 합하면 그냥 하이머딩거는 골로 갈 수 있었는데, 아, 이거 럭스가 판단이 잘못했네요. 자, 그 다음 신지드 내려가고, 애니 지금 top 1렙차. 애니는 CS가 지금 현재 애니가 53, 그리고 신지드가 14. 지금 CS 차이가 상당히 심한데요. 그래서 신지드 템을 보시면은 지금 요거 아직 플러스, 아니 카탈라이스도 못 나왔습니다. 이게 좀 아직 신지드한테 좀 아쉽네요. 자, 하이머딩거는 mid CS 섭취 중이고, 지금 미스포츈 bottom 향하고 있고, 라인은 블루팀이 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녹턴은 계속 CS jungling 하고 있고요. 신지드 아마 제가 보기에 두꺼비를 먹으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걸로라도 CS 보충을 위해서 가는 것 같군요. 자, mid 럭스. 근데 이 럭스가 지금은 빨간 팀 시야로면 안 보입니다, 럭스가. 그래서 지금 럭스 딱 나타났고요, 이제. 자, bottom에 탐켄치 소라카. 탐켄치 다가갑니다. 자, 3stack 쐈습니다. 자, 먹었습니다. 자, 먹었고, 탐켄치 먹었고, 이제. 자, 배 탔고, 소라카. 그치, 뭐, 노릴거면 소라카 먼저 노려야죠. 그렇지. 소라카 잡았습니다. 자, 소라카 잡았고, 자, 11호가 잡혔네. 그럼 이제 여기선 탐켄치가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상황 자체가. 근데 탐켄치가 배리어까지 잘만 이용한다면 원딜로도 순삭할 수 있는 게 탐켄치인데, 저걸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저거를, 자, 이제 뱉고, 평, 평, 평. 자, 미스포츈 풀. 탐켄치 Q, 혀를. 아, 역시, 와, 럭스가, 이거 다시 보시면은, 여기서, bottom에서 교전 중이고, 보시다시피 여기서, 지금 럭스에서 맵리를 한 것 같죠, 분명? 궁각을 재고 있는 것 같아요. 위에 녹턴은 지금 못 본 것 같지만, 녹턴도 봤지만 갈 거리가 안 되니까. 여기서 가고, 미포가 다 죽어갑니다. 근데 럭스가 여기서, 궁을 딱 대는 순간 빵 시전해서, 와, 이게 명장면이죠, 이게. 하. 그래서 현재 자, 럭스는 그대로 하이머딩거와 mid 대치 중. 하지만 럭스의 궁이 빠진 상태면 지금 하이머딩거가 상당히 유리할 수도 있는데요. 아, 아까 말했듯이 다시 top을 보면은 신지드가 CS가 상당히 딸리네요. 지금 19개, 이게 11분인데 19개. 녹턴 왔고, 녹턴 왔고, 녹턴 왔고, 독 뿌리면서 가도 저 힘들어요, 저거. 힘들어요. 자, 건드스팀 따졌습니다. 애니가 근데 궁을 뺐군요. 여기서 지금 브라움이 역갱을 쳐주면 가능할 텐데, 럭스가 지금 가까이 와가지고서. 또 제가 보기에 일단 mid가 좀 맵 리딩력이 좀 딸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자신 라인은 꾸준히 밀고 있고, 일단 하이머딩거 CS가 52개고 럭스가 97개인데 좀 차이가 나긴 나지만, 일단 딩거 자체가 후반을 노리는 챔프라서 별로 지금 딸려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에 비해 시비르. 지금 시비르는 레벨이 좀 딸리지만 CS 57, 대신 상대는 80. 일단 전체적으로 일단 레드팀이 살짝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건 아마 살짝 티어 차이도 있을 것 같지만, 말 그대로 카운터라 할까나 그런 선수 좀 있습니다. 일단 탐켄치란 챔프 자체가 W 먹기로 일단 사는 건데, 일단 소라카한테 걸려버리면 답이 없으니까. 오! 점멸! 점멸! 럭스! 럭스 과연? 럭스 럭스! 죽나? 먹었습니다. 럭스 먹었습니다. 자, 럭스 먹었고 뱉으면 럭스 안 죽어요. 럭스 안 죽어요. 럭스 안 죽어요. 자, 탐켄치 지금 탐켄치 속박 걸렸고 2, 2, 브라움 도착했습니다. 브라움 저 궁이면 떴는데 문제 떴는데 Q, Q, 평. 자, 11회가 호응을 굉장히 잘했어요. 자, 소라카 점멸 뺐고 이제. 자, 미드 하이머딩거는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미스포츈도 지금 가면은 여기서 지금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11회가 지금 저거 킬각인데요. 지금 미스포츈 지금 상당히 크리올도 좋은 것 같은데 11회 집 가는 게 좋을 것 같군요. 지금. 자, 신지드 달리고. 아, 하이머딩거. 아, 저 아깝네요. 저거. 아, 저것만 잘 넣었으면 됐을 텐데 이제. 아우. 이거 녹턴이 추격하면 큰일 납니다. 이거 얘는 워낙 역관광이 심한 캐릭터고 지금 뒤에서 브라움 오고 있고 지금 바위기를 먹으면 bottom 라인전은 좀 순조로워 보이네요. 그래도 bottom은 상당히 지금 7대2 세트 스코어. 자, 전체 글로벌 골드차 약 5,000골드 정도 차이 나고 지금 애니는 10렙에다가 지금 템도 상당히 잘 나온 상태입니다. 지금 애니 템을 보시면은 이제 슬슬 이제 그 뭐냐 모렐로를 준비하는 것 같고요. 그에 비해 신지드 템 보시면 아직 로아를 못 뽑은 상태입니다. 보통 로아가 기본적으로 12분 정도 로아가 나와야 완만한 게임이 진행되는데 아직 로아가 못 나온 걸 보아선 이 게임은 좀 힘들어 보입니다. 자, 쭉 가시면은 자, 탐켄치가 지금 딜교를 하고 있고, 이번에 혀가 좀 빗맞았네요. 이거 11호가 지금 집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계속 라인전에 버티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그래, 미스포츈 궁이 나오네 지금. 확실히 이제 11호가 지금 몸이 약합니다. 상당히 몸이 약한 캐릭터라서 저거 BF 나온 거 보면은 아마 지금 단검까지 뽑은 걸 봐서는 열정이가 아마 그런 종류의 템을 가지 않을까 싶나. 아니면 지금 아무래도 한 번에 무한의 대검 올리면 좀 무리가 있습니다 지금. 자, 11호 안전하게 집을 갔고요. 자, 하이머딩거. 지금 우리 하이머딩거는 0kill 2death입니다. 썩 좋은 스코어는 아니죠. 그또 역시 11호는 예상했던 대로 곡괭이를 확인했지만 이게 라인 푸시가 좀 강해질지, 하지만 실질적인 1대1 대결이나 아니면은 소규모 한타전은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자, top 브라움, 브라움, 브라움. 자, 기절! 애니가 잡았습니다. 브라움을. 자, 이제 세트 스코어 8대2, 4배 차이 나는군요. 자, 이제 신지드가 top에서 내려왔고 지금 bottom 향하고 있는데, 자, 이거를 레드팀 시야로 봅시다. 레드팀 시야로도 다 보입니다. 자, 레드팀 시야, 반대로 블루팀 시야. 자, 블루팀 지금 멘붕 왔어요. 멘붕 왔어요 지금. 자, 하이머딩거 궁 제대로 들어갔고 지금. 자, 이 둘 중 하나를 잡아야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저 신지드가 지금 막 약을 뿌리면서 가고 있네요 지금. 자, 신지드 약 뿌리면서 가고 있어요. 자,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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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지금 둘 다 딸피. 미포도 딸피. 둘 다 서로 한 대만 맞으면 죽을 피입니다 지금. 방금 녹턴이 근데 여기서 녹턴이 킬을 땄습니다, 방금. 그 둘 다 한 대만 죽을 핀데 하이머딩거 집을 안 가네요, 지금 여기서. 브라움 맞고요. 자, 하이머딩거 집을 안 갑니다, 아직. 저거 궁이라도 잘못 나오려면 그냥 망하는 건데. 미스포춘마저도 집을 안 가요, 지금. 미스포춘도 지금 상당히 위험한 체력이거든요. 오, 하이머딩거 저거 럭스가 지금, 럭스가 궁 8초, 럭스 궁 8초, 럭스 궁 8초, 3, 2, 1, 럭스 궁 on. 그렇죠. 아, 럭스 깔끔하군요. 아, 역시. 브라움까지, 설마 브라움까지, 브라움까지, 브라움 궁 넣고, 자, 궁. 자, 브라움이, 브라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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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움 잡혔고요. 자, 녹턴 대 시비르. 이건 시비르가 왠지 이길 것 같은데요. 오, 녹턴, 녹턴, 이야, 녹턴. 패시브 패를 이용해 잘했지만 탐켄치한테 결국 맞아주는 거예요. 아, 이거 아쉽군요, 이거. 마지막 신지드 접착제가 딱 갑이었습니다, 이거. 자, 이제 top을 보시면 애니가 지금 top 타워를 밀고 있고요. 자, bottom을 보시면 지금 소라카가 여기서 잘 라인 푸시를 정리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하이머딩거 조냐를 뽑았나요? 자, 이제 하이머딩거가 드디어 조냐가 나왔습니다. 이제 하이머딩거가 점점 세지는 시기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신지드가 블루를 먹고 있네요. 블루를 신지드가 먹을까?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애니가 타워를 밀었습니다. 그리고 신지드가 소라카는 접근 중. 소라카는 접근 중. 신지드 궁을 켰습니다. 궁을 신지드 궁 킨 것 같습니다. 그쵸? 궁 켰죠. 자, 추격, 신지드 추격. 소라카 저 가봤자 소용없어요, 소라카. 근데 소라카가 예상으로 단단하죠. 아니면 신지드가 많이 못 큰 걸 수도 있습니다. 이거 신지드가 많이 못 컸는데 지금? top에선 브라움이 top을 잘 막아주고 있고, 미드에서는 다시 평소처럼 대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대치 상황. 자, 신지드 집을 가고 있는 상황. 자, 오! 소라카 잡혔습니다. 아, 역시 시비르의 부메랑이 역시 깔끔했습니다. 미스포춘은 CS를 그대로 드시고 계시고, 여기서 브라움은 jungling을 하고 있고, 애니는 다시 top을 향하고 있고, 미드는 교전 중이고, 신지드는 다시 미드로 가고 있습니다. 신지드가 지금 미드로 가봤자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없는데, 일단 럭스 자체가 풀피고 템 자체가 mana 수급을 위해 지금 메자이, 럭스가 메자이를 샀네요. 녹턴이 여기도 시비르가 앞전멸? 시비르 앞전멸? 어머, 시비르 앞전멸! 이거 어찌된 일이지, 시비르가 이거? 어? 여기도! 애니가 브라움 딱 잡아주면서 이제 top도 다시 또 뚫리기 시작했고, 하지만 반대로 bottom도, bottom top 둘 다 블루팀이 압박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걸 이제 블루팀 시야에서 보면은 이쪽 안 보입니다. 아직 여기서 탐켄치 하나밖에 안 보이고, 지금 여기 레드팀에서 죽으면은 시비르랑 브라움 둘 다 거의 주딜러라 볼 수 있죠. 일단 지금 하이머딩거가 딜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하이머딩거가 아마 마법사의 마법사로 top을 간 것 같은데 아마 선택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일단 하이머딩거 포탑 캐리! 지금 애니가 하지만 쌍buff를 들어오고 있어. 싸워봤자 이득이 없고, 여기서도 잡혔습니다. 자, 미스포춘이 지금 확실히 템이 잘 나오고 CS를 미스포춘이 130개를 먹은 상황이라서 상당히 좋습니다. 자, 탐켄치 이거 소라카 잡아야지. 소라카. 참, 미스포춘 잡아봤자 이득이 없습니다. 네, 여기서 그냥 죽고 말죠.
자, 여기는 하이머딩거가 잡히나요? 안 잡혀. 저기서 조냐를 쓰네, 저기서. 녹턴한테도 킬을 주려고 하는 건가? 와, 녹턴이 킬을 먹었습니다. 아, 깔끔하네요, 이거. <laughs> 자, 그럼 이제 여기서 같이 녹턴이 같이 만약에 top push를 해준다면 억제기까지 밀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그것도 지금 브라움은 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마 용을 확인하러 갔지만 용이 없는 걸 보고 다시 미드로 가고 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브라움 지금 멘붕에 빠졌습니다. 자, bottom을 도우러 갈 것인가? 아니면, 오! 미스포츈. 자, 풀을 썼고, 하지만 신지드 저거 가봤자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저 소라카가 아무리 개피이긴 해도 앞에 적포탑도 있고 지금 신지드 안 된다. 다이브는 좀, 오! 브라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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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지드 넘기기! 저거 평타! 더블 킬! 이야! 이걸 역전, 역시! 이걸 역전하네요, 이걸. 근데 녹턴이 지금 신지드 다가왔고, 이거 지금 브라움 빨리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녹턴이 지금 오네요, 녹턴이 오네요. 브라움, 브라움, 브라움 상대 정글 역주행. 역주행 잡혔습니다. 아, 럭스 뻘공. 아, 럭스 아깝네요. 아, 근데 확실히 럭스는 근데 궁이 쿨이 금방 돌아. 지금도 쿨이 34초입니다. 분명 방금 썼는데. 근데 괜찮습니다. 자, 이제 럭스가 미드로 올라가서 미드로 올라갑니다. 하이머딩거는 지금 럭스 오는 거 모르죠, 지금. 자, 이제 알았습니다. 이제 럭스 오는 거 알았고. 자, 일단 Q를 헛방을 날려준 걸 보았을 때 하이머딩거에게 하이머딩거 기절. 저 때가 일단 하이머딩거의 타이밍인데, 일단 스킬 콤보가 좀 아직 숙련되지 못한 것 같으네요. 다시 소라칸 bottom 향하고 있고, bottom에 mid CS 좀 많이 쌓여있고, 자, 11을 미드, 다시 11을 bottom 가고 있고, 자, 럭스 궁쿨 8, 7, 럭스 궁쿨 진짜 금방 돌아요. 이거 정말 무서운 거예요. 이건 정말 무서운 거예요. 자, 11 왔습니다. 11을 럭스가 속박, 속박. 럭스가 확실히 럭스가 잘하네요, 이게 럭스가. 근데 하이머딩은 솔직히 mana를 좀 막 쓰는 경향이 좀 있네. 블루 버프도 없는데. 자, 딱 막혔고, 막혔고, 여기서 궁 쓰면 안 되죠. 여기서 궁 쓰면 좀 위험하죠. 제가 보기 저 피는 또 죽을 피가 아닌데 지금 여기서 쓰면 위험합니다. 이제 브라움이 이제 오고 있고, 자, 럭스 궁! 럭스 또, 아유, 궁이 아까웠네요. 이것도 럭스가. 근데 하이머딩을 일단 잡았고, 녹턴이 딱 잘 잡아줬네요. 자, 11은 딸피칩. 그럼 탐켄치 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탐켄치가 이 선말한 거 보다시피 이건 제가 보기에 안전성을 위해서 한 것 같은데, 자, 탐켄치 나왔고, 탐켄치 나왔고, 이제 탐켄치 나왔고, 자, 럭스 맞췄고, 럭스 맞췄고, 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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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스 맞췄고, 럭스, 럭스, 럭스 넘겨서, 넘겨서 럭스 잡았습니다. 자, 럭스 잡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가면 위험합니다. 탐켄치 저거 위험합니다. 저거 더 가면 안 됩니다. 저거. 네, 탐켄치 저거 위험하고요. 지금 계속 가면은 그 사이에 bottom은 계속 밀리는 상황이고, 신지드 집을 가고 있고, 탐켄치는 지금 피가 거의 없습니다. 자, 이제 녹턴은 지금 이제 일단 녹턴이 지금 궁극기가 돌아왔긴 했습니다. 이거 지금 궁 쓰고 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충분히 녹턴이 갈 수 있거든요. 궁을 쓰고 녹턴이 공포를 걸고 탐켄치를, 오! 탐켄치가 설마 뱉고, 자, 이 콤보 방금 보셨습니까? 이거 얘가 방금 브라움이 3stack을 걸고 탐켄치가 삼킨 다음에 뱉는 즉시 바로 마지막 1stack을 걸어서 기절을 시킨다. 자, 꽤 좋은 선택이죠. 지금 여기서 bottom은 지금 11가 라인을 푸시하고 있고, 미스포츈 여기 있는 상황에서 미스포츈 딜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미스포츈. 자, 소라카가 킬을 먹었고요. 하지만 미스포춘의 딜은 여기서 검증이 됐습니다. 이제 함부로 덤빌 수가 없어요. 지금 미스포춘 CS가 170개이기 때문에 이거 함부로 덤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자, 지금 신지드 위로 top 향하고 있고, 애니도 똑같이 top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top에는 레드팀 CS가 많이 쌓인 상황이고, 지금 미드는 그대로 하이머딩거 대충 포탑 3개 일렬로 내려놨네. 이거 확실히, 이거는 내가 뭐라도 막아보겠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포탑 3개를 설치해둔 것 같네요. 자, 신지드 top으로 향합니다. 자, 애니가 top CS 많이 먹었고, 애니가 CS 166개네요. 지금 애니로서 솔직히 애니라는 챔프가 그 패시브 활용도 잘해야 되고 스킬을 아껴 써야 되는 챔프이기 때문에 이게 활용이 어렵거든요, 애니가. 녹턴? 방금 녹턴 어디 간 거야? 녹턴이 지금은, 아까 죽었죠. 자. 애니가 더블 킬? 애니가 더블 킬 땄으면 자, 한번 다시 보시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미, 죄송합니다. 네, 파괴됐습니다. 자, bottom에 럭스가 bottom 가고 있고요. 자, 시비르 지금 mana가 별로 없습니다. 이거 요 사이로 잘만 럭스가 공략만 성공하면, 근데 저쪽으로 돌아오네. 저거 타이밍이 잘 안 맞을 수도 있겠네요. 저거 시비르가 집을 갑니다. 그쵸, 집을 갈 수밖에 없죠. 타이밍이 좀 안 맞았습니다. 자, 그 사이에 레드팀이 지금 블루팀 애니 하나에 지금 애니 하나에 설마 휘두르는 애니를 잡나요? 지금 애니가 상당히 잘 컸는데 요걸 잡으면 이득이 상당하거든요, 지금. 네, 소라카 궁도 지금 같이 써버렸습니다. 소라카가 지금 판매를 흐렸네요. 이게 애니가 살 수가 없는데 이게. 자, 시비르 풀. 시비르가 지금 럭. 자, 게임은 이렇게 레드팀의 서렌을 쳐서 끝나게 됩니다. 자, 좋은 경기였습니다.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